아, 지금 제가 기분이 안 좋아요. 아, 왜냐면 지금 아까 아시죠? 방 아까 올렸는데 얘가 이걸 깠더라고요. 아, 씨. 아, 저 친구한테 달라고 이만 원 보냈었는데 제가 기분 나빠가지고 이번엔 흔 과학 흔한 과학 남 흔한 남의 과학 탐험대 읽어볼게요. 뭐 끝까지는 안 봐도 되지만 그래도 재밌으니까 한번 끝까지는 봐주세요. 조회수 팍팍 나와라 제발. 으뜸아, 너 또, 또 방 안 치웠지? 놀러 나가기 전에 싹 청소하고 나가! 네. 오빠만 맨날 방 치우고 혼나면서 한 번도 안 치운다. 아유, 고소해. 아, 혹시 나한테 괜히 불똥이 튀는 거 아니야? 미리 청소해놔야지. 자기도 내가 혼난 다음에 왜 치우면서 나 혼자 혼나긴 억울하지. 후후후후. 잠시 후. 에, 에이미! 혹시나 해서 와봤더니 내가 내 방이 으뜸이 방보다 더럽구나. 근데 그럴 리가요. 전 방금 전까지 분명 청소를. 그럼 저건 뭐니? 허, 헐. 헐. 저는 저런 곳에 쓰레기 둔 적 없어요. 분명 오빠가. 엄마가 핑계 대지 말랬지? 아, 진짜라고요. 오빠 어디 갔어? 부하하. 설마 여기까지는 쫓아오지 않겠지? 지금쯤이면 에이미가 내 쓰레기까지 잘 치워주고 있겠네. 큐큐큐. 크르릉. 오빠 여기 있었구나. 잡히면 가만 안 둔다. 잡히면 백 퍼센트 죽는다. 거기서! 때린다던데 내가 왜 서냐? 안 때릴 테니까 서! 너 같으면 그 말을 믿겠냐? 저쪽으로 가면 숨을 곳이 많겠어. 으아, 동네, 으아, 동네 사람들 동생이 절 때린대요. 사람 살려. 뚱뚱한 주제에 왜 이렇게 빨라? 헉, 헉, 이제 안 쫓아오나? 그저나 놀이터 옆에서 이런 숲이 있는 줄 몰랐네. 응? 헉, 헉, 잡았다. 근데 왜 멈춘 거야? 나무에, 그게, 저기 봐, 에이미. 나무에 문이 달려있어. 헐. 대박.
나무 안에 이런 공간이 있다니 완전 신기해. 근데 너무 깜깜해서 귀신이라도 나올 것 같지 않아? 히히히히. 무서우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마! 오, 요, 요가워치 집안형 펀치? 아, 아파. 귀신보다 무섭게 생겼으면서 그런, 왜 그렇게 겁이 만든 거야? 철컥, 뜨헉. 오빠, 뭘 누른 거야? 나도 몰라. 찡, 반짝반짝. 이건 젤리인가? 젤리처럼 생기긴 했는데. 자, 잠깐. 자, 잠깐! 맘대로 건드리면 어떡해! 그렇지만 궁금하잖아. 이렇게 꼭꼭 숨겨놨어요. 얼마나 맛있는 젤리겠어. 이놈들! 이놈들! 엄마야! 쨍그랑. 으악, 어떡해. 바보야. 그러니까 그걸 왜 건드려? 어? 너희들 어떻게 온 거니? 젤리가. 키약! 호라! 흑이야! 쏙! 쏙! 음, 나는 노란색 먹고 싶다. 제가 하리보에서 노란색을 제일 좋아해요. 꿀꺽. 먹, 먹었어? 끄덕. 털썩. 너희 저 방에 든 게 얼마, 얼, 너희 저 병에 든 게 얼, 엄청난 건지 알고 먹은 게 아냐? 뱉어, 뱉어내! 젤리가 제 입으로 들어온 걸 어떡해요? 독수리, 독수리, 여기는 곰, 여기는 곰. 젤리가 흩어졌다. 반복해라. 젤리가 흩어졌다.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가 선점해야 한다. 오버. 일 장 아름다운 밤하늘은 다음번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흔한 과학 탐험대 기대해주세요. 안녕!